많은 사람들은 민주주의를 거창한 말로 생각합니다. 거리의 구호, 뉴스 속 이야기라고 말이지요. 그러나 민주주의는 아주 조용한 곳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 하고 싶은 일이 있었습니까? 하고 싶은 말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그 말을 실제로 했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질문 앞에서 잠시 멈추게 됩니다. 그냥 넘어갔지. 괜히 분위기 깰 것 같아서. 어차피 내가 말해봤자. 저는 이 짧은 망설임 안에 우리가 오늘 이야기해야 할 모든 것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랜 세월을 감옥 안에서 혹은 감시받으며 살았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날도 있었고 언제 끌려갈지 모르는 밤을 수백 번 견뎠습니다. 그 시간 동안 제가 가장 많이 들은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냥 포기하시오. 당신 혼자 세상을 바꿀 수 없소. 맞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현실적으로 들렸습니다. 심지어 친절하게 들릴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말의 본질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충고가 아닙니다. 이것은 길들이기입니다. 눈치를 보게 만들고 기대치를 낮추게 만들고 스스로 작아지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억압이 가장 교묘하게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무서운 것은 이 일이 독재자가 있는 나라에서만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일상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상사 앞에서 하고 싶은 말을 참을 때, 가족 모임에서 내 생각을 숨길 때, 그때마다 여러분은 아주 조금씩 자신의 주권을 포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나는 그냥 조용히 살고 싶다. 정치도 싫고 싸움도 싫고 그냥 내 삶만 살겠다. 저는 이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세상이 시끄러울수록 조용히 살고 싶은 마음은 더 강해지지요. 그러나 한 가지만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침묵은 중립이 아닙니다. 불의 앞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은 불의에 동의하는 것과 같은 결과를 낳습니다. 부당한 규칙 앞에서 어쩔 수 없다고 고개를 숙이는 것은 그 규칙을 지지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역사는 이것을 반복해서 증명해왔습니다. 히틀러가 유럽을 집어삼킬 때 침묵한 사람들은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침묵이 학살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우리 역사 속 군사 독재 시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소수의 사람들이 독재를 원했던 것이 아닙니다. 다수의 침묵이 독재를 유지시켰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그렇습니다. 직장에서 부당한 일이 벌어지는데 아무도 말하지 않으면 그 문화는 계속됩니다.
가정에서 잘못된 관계가 반복되는데 아무도 문제를 제기하지 않으면 그 패턴은 다음 세대로 이어집니다. 침묵은 편안한 것처럼 보이지만 긴 안목으로 보면 가장 비싼 대가를 치르는 선택입니다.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김 대통령, 당신은 대통령이었잖아요. 나는 그냥 평범한 사람인데. 저도 처음부터 대통령이었던 것이 아닙니다. 전라남도 신안군 하의도라는 작은 섬 출신의 가난한 청년이었습니다. 서울에 처음 올라왔을 때 저는 아는 사람도 없었고 돈도 없었고 이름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하나가 있었습니다. 억울하다는 감정. 그리고 그 억울함을 그냥 삼키지 않겠다는 마음. 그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용기는 처음부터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용기는 억울할 때 억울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불편할 때 불편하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틀렸다고 생각할 때 맞장구를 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작은 용기들이 쌓여서 인격이 되고 그 인격이 모여서 사회가 됩니다. 민주주의 국가는 투표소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식탁에서, 직장에서, 친구와의 대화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한 가지 무서운 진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눈치 보며 사는 하루가 쌓이면 어느새 내 인생의 주인도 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비유가 아닙니다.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의견을 지속적으로 억누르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이 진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모르게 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지금은 참아야지였던 것이 나중에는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타인의 시선에 맞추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시선을 잃어버립니다. 저는 젊은 시절 감옥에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이 나에게서 빼앗을 수 있는 것은 자유뿐이다. 그러나 내가 무엇을 옳다고 믿는지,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그것은 빼앗을 수 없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존엄입니다. 그리고 그 존엄을 지키는 것, 그것이 민주주의의 가장 근본적인 의미입니다. 남이 만들어준 틀 안에서 사는 삶은 안전해 보이지만 그 틀이 무너지는 날 여러분은 무엇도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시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1960년대 미국의 심리학자 스탠리 밀그램은 충격적인 실험을 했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을 모아서 다른 사람에게 전기 충격을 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물론 실제 충격은 아니었지만 실험 참가자들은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실험 참가자의 65%가 상대방이 고통에 비명을 지르는데도 권위자의 지시에 따라 계속해서 충격을 가했습니다. 이 실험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은 본능적으로 권위에 복종하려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진화적으로 집단에서 살아남기 위해 발달한 본능입니다. 그러나 문명사회를 사는 우리에게 이 본능을 그대로 따르는 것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따르기 때문에 옳은 것이 되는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역사상 가장 끔찍한 일들은 대부분 다들 그러니까 윗사람이 시키니까라는 논리로 자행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의식적으로 훈련해야 합니다. 이것이 옳기 때문에 따르는 것인가, 아니면 그냥 두렵기 때문에 따르는 것인가? 이 질문을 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그 사회는 건강해집니다. 나답게 살아라는 말은 요즘 자기계발서에서 자주 나오는 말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말이 종종 오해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답게 사는 것은 이기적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남을 무시하고 내 멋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나답게 사는 것은 내 가치관을 알고 그 가치관에 따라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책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유는 원하지만 책임은 피하려 합니다. 자기 의견을 말하고 싶지만 그 결과는 감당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자유는 책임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저는 대통령으로서 수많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중에는 많은 비판을 받은 결정도 있었습니다. IMF 위기 극복을 위한 고통스러운 구조 조정도 있었고, 북한과의 대화 정책도 당시에는 비난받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결정들이 옳다고 믿었고 그 믿음에 따라 행동했으며 그 결과에 책임을 졌습니다. 그것이 민주주의적 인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선택하고 내가 책임지는 삶. 남이 골라준 길을 따라가다 잘못되면 남을 탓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고른 길에서 넘어지더라도 다시 내가 일어서는 삶. 그것이 나답게 사는 것입니다. 이제 저의 핵심적인 주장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민주주의는 나라의 제도가 아니라 당신 삶의 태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민주주의를 선거제도, 삼권 분립, 언론의 자유 같은 개념으로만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제도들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그 제도들을 만들고 지켜온 사람들의 태도에서 나왔습니다. 나는 부당한 것을 부당하다고 말할 권리가 있다고 믿는 사람들. 권력은 국민에게서 나온다는 원칙을 자신의 삶에서 실천하는 사람들. 내 목소리는 가치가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는 사람들. 그 태도가 없으면 아무리 좋은 헌법도 종이에 불과합니다. 실제로 역사를 보면 완벽한 헌법을 가진 나라가 독재로 전락한 사례가 많습니다. 반면 불완전한 제도 속에서도 시민들의 태도가 민주주의를 지켜낸 사례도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결국 사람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여러분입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에게 혁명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리에 나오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딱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한 번만, 한 사람에게만 솔직하게 말해 보십시오. 회의에서 손을 들어 보십시오. 가족 모임에서 다른 의견을 내어 보십시오. 친구에게 진심을 말해 보십시오. 그 한 번이 여러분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여러분 주변으로 퍼져나갑니다. 제가 젊었을 때 저를 가장 많이 변화시킨 것은 큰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버스 안에서 힘없는 사람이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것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은 그 한순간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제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도 매일 그런 순간 앞에 서 있습니다. 그 순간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십니까? 말해야 할 때 말하는 용기, 침묵이 편해도 고개를 드는 선택, 남들이 가는 길이 아니라 내가 옳다고 믿는 길을 택하는 마음, 이것들이 모여서 한 사람의 삶이 됩니다. 그리고 그 삶들이 모여서 한 사회가 됩니다. 민주주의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하루 안에 있습니다. 오늘 당신은 당신 편에 서 있습니까? 그 질문을 가슴에 품고 하루를 살아가십시오. 역사는 언제나 그 질문에 예라고 답한 사람들이 만들어 왔습니다.